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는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드리겠습니다. 나 믿지? 한마디도 놓치지 말고 집중해서 잘 따라와. 가스라이팅은 주변 사람들의 세뇌라고 생각하면 돼. 흔히들 자존감이 낮은 사람들이 당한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누구나 당할 수 있는 위험한 현상이야. 전형적인 가스라이팅의 예시를 알려줄게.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교 가라. 안정적인 직장에 취업해라. 들어보니까 어때? 혹시 틀린 말이 있어? 없어. 대한민국 누가 들어도 존나게 옳은 말이야. 근데 이게 왜 가스라이팅이냐고? 이번엔 내가 너한테 질문을 할게. 대답해줘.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교 가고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가는 게 왜 옳은 행위인데? 공부가 적성에 안 맞으면 어떻게 할 건데? 박태환 선수가 왜 안정적인 직장을 가야 하며 페이커 선수가 왜 좋은 대학교에 가야 돼? 내가 좋아하는 장사하면 안 돼? 사진 촬영으로 돈 버는 건 잘못된 거야? 전자상가에 취업하는 건 틀린 거야? 니들 주변을 봐. 직장 다니는 사람들이 돈을 잘 버냐 아니면 자기 사업하는 사람들이 돈을 잘 버냐? 아, 사업하면 망할 거라고? 사업은 위험한 거라고? 이것도 전형적인 가스라이팅 아니야? 멍청하게 무대뽀로 하면 창업이 아니라 공부가 아니라 그 어떤 걸 해도 망해. 네 모습을 봐. 그리고 네 친구들을 떠올려봐. 공부해서 잘 된 사람이 얼마나 있냐? 차라리 알바를 해도 그 정도 월급은 받겠다. 죽도록 하기 싫은 일 하면서 300만원 받느니 내가 좋아하는 거 하면서 200만원 받는 게 훨씬 낫지 않아? 좋아하는 일을 하다 보면 발전 가능성이라도 있지. 그게 훨씬 더 미래 가치가 있는 일이라고. 이 얘기는 더 다루고 싶지만 여기까지만 할게. 내 수많은 영상들에서 다뤘으니까. 얘들아 잘 들어. 가스라이팅은 주변 사람들의 세뇌야. 주변에서 말하는 대로 생각하지 말고 듣는 대로 살지 말고 니들 생각대로 주체적으로 살아보는 건 어때? 네 인생인데 왜 자꾸 남의 말에 휘둘리냐 이 말이야. 자기 철학이 없는 사람들은 가스라이팅을 당할 수밖에 없어. 듣다 보면 진짜 틀린 말이 하나도 없거든. 심지어 다 나를 위해서 하는 말이래. 나를 잘 알기 때문에 해주는 말이래. 대학 나와서 안정적인 직장에 들어가라 이 말을 누가 부정할 수 있겠어. 근데 여기서 하나 빠진 게 있지 않아? 네가 수능 공부에 소질이 없다면 어떡할래? 그 안정적인 직장이 지겹다면. 자 그래, 5년 동안 뼈 빠지게 준비해서 임용고시에 합격했다고 쳐보자. 네가 애들하고 안 맞으면 어쩔 건데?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강의하는 게 너랑 안 맞으면 어쩔 거야? 너의 그 취향은 싹 다 무시당한 채로 무작정 강요만 받는 거잖아. 도대체 옳다의 기준이 뭔데? 주변에서 옳다고 하면 나도 무작정 그게 옳아야 되는 거야? 잠깐 내 얘기를 좀 해줄게. 나는 뭘 하든 항상 사람들이 태클을 걸었어. 진짜 신기할 정도로 모든 일에 다 훼방을 놓더라. 다이어트를 할 때도 그렇게 먹으면 안 된대. 유튜브를 할 때도 내 컨텐츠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래. 퇴사를 할 때도 이 좋은 직장을 왜 그만두냐. 상담소를 할 때도 누가 그 돈을 주고 상담을 받냐. 컨설팅을 시작할 때도 어느 미친놈이 200만 원씩을 주면서 오냐. 온라인 사업을 할 때도 이 유튜브가 있는데 그걸 누가 돈 주고 보냐. 내가 집을 살 때도 이미 고점이래 끝물이래. 아, 근데 거기서 2억 더 올랐어. 더해줘. 생각만 해도 진짜 신물이 난다. 신물이. 근데 그 사람들이 왜 그랬을까? 내가 미워서? 아니야. 안 해봤으니까. 아무것도 모르니까. 철학에는 구조주의라는 말이 있어. 구조주의가 뭔지 쉽게 설명해줄게. 우리는 어떤 구조 안에 살고 있다. 그 구조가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결정한다. 부자들하고 같이 있으면 부자들의 생각과 행동을 하고, 거지들과 함께 있으면 거지들의 생각과 행동을 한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계속 가난할 수밖에 없고 부자들은 계속 부자가 되는 거야.
자기가 배운 그대로 자기 자식들한테 가스라이팅을 하고 들은 그대로 친구들한테 전달을 하거든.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는 방법은 네가 속해 있는 그 빌어먹을 구조에서 벗어나는 거야. 내 저번 영상 봤지? 나는 모든 구조에서 벗어나기 위해 2년간 대인관계를 단절했어. 거인이 되고 싶으면 거인을 찾아가야 되고 용이 되려면 용을 만나야 돼. 그 좁아 터진 개천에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고. 가재랑 금붕어들이 자꾸 방해를 하니까 인생이 항상 그대로야. 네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아? 그러면 이제는 선택을 할 때야. 너랑 비슷한 인간들 그만 좀 만나고 새로운 사람들을 찾아 떠나보길 바래. 오늘 준비한 동영상은 여기까지야. 좀 더 빠른 길을 가고 싶은 사람들은 고정 댓글 참고해. 내가 너의 등대가 되어줄게. 간다. 안녕.